포스코 ICT는 경상북도 포항시에 위치한 건축기술, 엔지니어링 및 관련 기술 서비스 업체입니다. 포스코 ICT는 2022년 4월 22일 오후 3시 30분 현재 전일 대비 약 0.26% 상승한 6,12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는 지난 2022년 3월 23일 대비 약 마이너스 0.97% 하락한 가격입니다. 52주 최고가는 2021년 6월 23일 9,030원, 52주 최저가는 2022년 2월 24일 5,470원입니다. 52주간 거래량은 2021년 5월 12일 2,952만 건으로 가장 많았으며 2022년 3월 30일 10만 건으로 가장 적었습니다. 포스코 ICT의 주가는 지난 1년 전에 비해 약 마이너스 19.37% 하락하였습니다. 지난 한 달간 개인은 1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기관은 10만 주를 순매도, 외국인은 9만 주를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2022년 3월 25일 가장 많은 4만 주를 순매수하였고, 2022년 4월 6일 가장 많은 2만 주를 순매도하였습니다. 지난 1년간 외국인 지분율은 약 2.76%에서 약 2.56%로 감소하였으며, 최고 지분율은 2021년 6월 22일 약 4.06%, 최저 지분율은 2022년 1월 19일 약 2.13%입니다. 최근 4분기 실적을 기준으로 매출액은 약 8,692억 원이며 2016년 8,668억 대비 약 0.27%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약 마이너스 194억 원으로 2016년 522억 대비 약 마이너스 137.28% 감소하였으며 영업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2.24%입니다. 순이익은 약 마이너스 139억 원으로 2016년 375억 대비 약 마이너스 137.07% 감소하였으며 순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1.6%입니다.
포스코 ICT의 주가 수익 비율은 약 마이너스 66.83배이며 지난 2016년 23.4배에 비해 약 마이너스 385.63% 감소하였습니다. 주가 순자산 비율은 약 2.59배이며 지난 2016년 2.34배에 비해 약 10.48% 증가하였습니다. ROA는 마이너스 2.15%, ROE는 마이너스 3.88%입니다.
포스코 ICT의 시가총액은 9,304억 5,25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304위, 코스닥 종목 기준 71위, 건축기술, 엔지니어링 및 관련 기술 서비스업 기준 4위입니다. 매출액은 8,692억 7,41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376위, 코스닥 종목 기준 57위, 건축기술, 엔지니어링 및 관련 기술 서비스업 기준 3위입니다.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194억 7,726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205위, 코스닥 종목 기준 1,427위, 건축기술, 엔지니어링 및 관련 기술 서비스업 기준 13위입니다. 순이익은 마이너스 139억 2,304만 원으로 상장사 기준 2,051위, 코스닥 종목 기준 1,307위, 건축기술, 엔지니어링 및 관련 기술 서비스업 기준 12위입니다. 지난 3년간 포스코 ICT는 두 번의 큰 추세 전환이 있었습니다. 가장 최근 2회의 추세 전환은 2020년 6월 19일부터 2021년 1월 15일까지 상승 추세, 2021년 1월 15일부터 현재까지 하락 추세입니다. 통계적으로 1년 중 6월에 가장 높은 상승률이 예측되며 8월에 가장 낮은 상승률이 예측됩니다. 시계열 분석을 통한 단기간의 예측 주가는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되며 장기간의 예측 주가도 현재가보다 낮을 것으로 예측됩니다.